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천도제 한다라고 내가 하는데 주지스님이 그러면 돈을 좀 더 내고 사십구 제로 합시다. 이런 주지는 아무도 없고, 그런데 백중은 분명히 천도제인데 사십구 제로 해. 백중에 사십구 제를 지낸대. 효과가 나옵니까? 안 납니다. 네가 일곱 번 지내고 싶으면 일곱 번 천도제를 한다고 얘기해. 그러면 가능하다. 제가 출가했고 뭐 했을 때만 하더라도 백중을 언제 시작하냐면 칠석 때쯤 시작합니다. 칠월 칠일 정도에 입재를 하는 절도 있고 뭐 삼 일 전에 입재하는 절도 있고 그랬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단타로 끝나는 거예요. 왜? 천도제니까. 그리고 이게 왜 지금 같은 방식으로 사십구 일이 된, 되는지를 얘기를 해드릴게. 땡겨 먹으려고. 먼저 해가지고 땡기려고. 전혀 해당 사항도 없는 거를 한데다가 한 가지는 더 뭐가 있냐면 서로 땡기기 시작하니까 다 땡겨요. 그러니까 전체가 사십구 일이 된 거야.